여러분들 깨모닝 알파카를 닮은 남자 개인팟입니다. 오늘은 이 세트에 대한 룬, 요거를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되냐, 그리고 어떻게 써야 되냐, 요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요번에는 이 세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즘에 평균적으로 프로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세트는 난입 세트예요. 제가 이거 통계 이런 거는 딱히 없지만 한 10분 중에서 한 7분 정도가 난입 세트를 즐겨 사용합니다. 이유는 빠르게 진입을 해서 펀치 펀치 날리기만 해도 이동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난입 터트리기도 쉽고, 써보면 알아요. 와, 난입 세트가 이 맛에 하는구나 라는 걸 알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난입을 많이 선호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하는 거는 이제 프로토타입의 세트. 요거는 뭐냐면은 룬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룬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고 써야 돼요. 솔직히 입문하는 분들이라면은 그냥 난입을 쓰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저도 그냥 난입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토타입 이제 버리세요. 자, 그러면 이제 룬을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먼저 마공점을 이용한 강제 이니시. 그래서 붙게 되면은 난입으로 추격을 이어서 가고 여차하면은 바로 킬카까지 W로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의 세트를 많이 보여주는데, 룬은 그냥 이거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으로는 요렇게 템이 정말 심플하죠. 신속신 거의 고정인데 AD가 너무 아프다 하면은 그냥 린신, AP 딜이나 아니면은 뭐 CC기, 예를 들어서 기절이나 속박 이런 게 너무 심하면은 헤르메스 하나 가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첫 템으로는 가고일이랑 망자의 갑옷 이 두 개가 갈리는데, 가고일은 우리 팀에 메인탱이 없어가지고 내가 그냥 앞에서 탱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 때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은 망자의 갑옷 첫 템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상대 봇이 AP 챔피언이 주딜러야, 비원딜이에요. 그러면은 가고일 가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기사의 맹세는 우리 원딜이 잘 컸을 때 AD 기반의 방어력을 더 올리고 싶을 때 가는 거고, 솔라리는 AP 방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AP 딜이 세면은 가주시는 게 좋겠죠? 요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제가 난입 세트를 왜 쓰면 좋은지를 또 연습 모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난입 4초 안에 챔피언에게 기본 공격 3회 또는 스킬 3회를 적중시키면은 이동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진다는 이런 효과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걸 어떻게 하냐, 점멸 2, 평, 평 하면 터져요. 엄청 빨라요 이게. 이거를 제가 마공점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공점 딱 홍홍홍 하고 넘어가. Q로 진입, 자, 이렇게 넘어가서 딱 넘어가. 그 다음에 E를 하고 평, 평. 이동속도 봐, 이동속도. 봐봐, 봐봐. 이거 미쳤다니까, 이게? 이게 빨라지면 왜 좋냐? 자, 보시면은, 자, 봐봐.
이렇게 추격해서 따라가. 만약에 이 녀석 도망가. 이렇게 따라가. 그냥 따라가면 때려. 이렇게. 자, 이해했죠? 이 녀석이 때리면은 멈춰야 되는데 이 모션을 속도로 따라가기 때문에 난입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딜 하다가 W로 마무리 지으면은 이제 거의 킬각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세트를 이용을 합니다. 뭐 콤보라고 하기에는 E를 해가지고 상대방이 느려졌을 때 궁극기로 배달하는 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진짜로 위협적인 적이 있다면 궁극기로 밀쳐가지고 그냥 E로 딱 당겨가지고 이렇게 주딜러를 노리는 식으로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데, 세트의 기본적인 거는 딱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정말 좋아요. 제가 더 자세한 설명이나 부족한 부분은 인게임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바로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야, 기다려! 나도 한 입만! 오케이! 개 때려, 개 때려! 아, 까비! 아, 뭐야? 아, 이거 일부러 끌려가지고 맛깔나게 이거 요리해 먹으려 했는데. 아, 웰도도 구웠는데. 아, 이거 저맛 괜히 썼다. 자, 천천히 가자. 1레벨에 2 찍어줬고, 그 다음에 초반에는 압박을 세게 가주시면 돼요. 세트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든지 세, 라인전은. 미니언 개수가 많아도 그거를 이겨버리는 게 세트이기 때문에 맛깔나게 패봅시다. 이즈리얼이면 좀 아쉬워. 약간 카이사나 칼리스타, 드레이븐, 루시안 이런 챔프들이 좀 강하거든요, 초반부터. 그래서 점멸 2 갖고 하고 점화 받고 그냥 시작해도 되는데 그것까지는 안 나오니까 일단 패스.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밑간 보는 거. 요렇게 하는 것부터가 이미 라인 주도권을 가져왔기 때문에 나이스고, 그 다음에 2레벨부터 W 찍고 킬각 보면 됩니다. 계속. 내가 끌려도 사실상 개이득인 부분인 것도 있어서 W는 항상 풀 차징일 때만 가능하면. 이거 천천히 kiting. 이거 들어가자. 저거 못 잡아? 야, 이지야! 와, 풀 있잖아, 너! 풀, F 있잖아, F! 요거를 안 들어간다라. 와, 킬각이었는데. 야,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난입 세트의 장점 보셨죠? 무한 추격으로다가 계속 따라가면서 펀치 펀치 하면서 지속적인 싸움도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발부터 갈게요. 저 신속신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AD가 너무 세면은 린신 정도도 있고, CC기가 너무 강하다면 헤르메스가 있는데 그냥 신속이 제일 무난합니다. 알아두면 좋겠어요. 세트의 장점, 또 시야를 이렇게 막 먹을 수가 있어서 좋아요. 안 싸우고 싶은데 이거.
여기까지. 봇은 혼자서 내비둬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봇 다이브 각도 안 보이고 차라리 로밍각 빠지면서 우리 팀 풀어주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난 좀 멀긴 한데. 와, 야 대박이다. 아, 이거 같이 밀어줍시다. 이거 라인도 이거 좋아가지고. 야 미안하다. 아, 이거 먹어버렸네. 야, 이거 이모티콘 왜 메롱이야? 아니 근데 뭔가 봇에서 게임 터트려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팀이 잘해가지고 뭔가 버스 받는 그림이 돼가지고 아쉽네. 라인 경험치 좀 먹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어머나 미드가 또 싸우고 있네. 이거 바로 가야지 이러면. 어머나? 저거 막아. 자, 차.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저 매드무비야? 저. 야 잘한다. 이거 데려갈게. 배달이요. 이 바로 찍어. 점마 갈겨주고 W 갈겨주고 컷. 그냥 봇 밀면 되겠는데? 조이가 혼자 뭐 있겠다. 이러면은 저는 이제 올라갈게요. 그냥 조금 동선이 위험하긴 한데 될라나 모르겠다. 와, 이것이 조이인가? 데미지가 장난 아니네. 저거 뭐 와드 해놓고 야 이거 다 먹어라. 응, 무빙 안 걸려요. 응, 안 맞아. 응, 이 해주고 무빙으로 또 피해주면은 뭐야 저거 잡은 것 같은데요? 근데 조이가 너무 에이스인데? 잘 가고 위로 당겨주고 난입! 난입 펀치! 난입 펀치! 난입 펀치! 난입 투터치! W 진심 펀치! 그냥 뜻 따라가는 거. 아야 난입이 좋아, 그죠? 끝까지 따라갈 수 있어가지고. 오케이, 이제 실수한 것도 다 만회했고, 자 갑시다. 요거 가지고 재화도 사고 또 움직이십시다. 집 갈 때 꿀팁. 딱 나갈 때 요거 딱 누르고 딱 하면 더 빨리 나갈 수 있죠? 피해복하면서. 다음 템으로는 가고일 갈게요. 가고일 해가지고 앞에서 탱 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가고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top을 도와주고 싶은데 너무 잘 컸어요. 그냥 버리자. 버리는 척 하면서 가주기. 이것이 찐이지. 나이스!
아, 좋은 것 같은데 저거. 오케이, 맛있게 만들어줬구나. 나이스 카밀. 그래 카밀아, 너 역할이야 이게. 나이스 샷. 전령 먹고 그 다음에 용 먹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Nice good job. 내려가자. 이제 용 쪽으로 시야 뚫을게요. 어차피 사용 노려보는 게 저희 메인 목적이기 때문에 사용 쪽으로 가주고 여기다 와드 해놓고. 일단 아트가 top에 있긴 한데 이거 이번에는 밀치는 궁으로 쓸게요. 갈리오 밀친다는 느낌으로. 세트가 진입은 좋은데 또 이렇게 억제하는 것도 좋아가지고 만약에 진입이 좋은 챔피언이 있다, 예를 들어서 자르반, 갈리오 이런 챔피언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또 그냥 다져. 그냥 이렇게 맛있게 다지기 성공. 아 잠깐만, 나 이거 대포나 하나 먹자. 이거는 궁극기로 이렇게 데려오면은 근데 몰락이네. 와우, 무빙 좀 아쉽다. 킬각일 것 같다고 했는데 일단 점화 걸어서 흡수량 나중에 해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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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일로와 일로와. 잠자게 하는 거 없니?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저 이거 있거든요. 베인 일로 오니까 킬각 또 잡아보자. 오! 까비. 자, 쭉쭉 밀어주고. 아, 근데 이건 너무 팀 잘한다. 여러분들 그 느낌만 조금 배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예. 이거 이런 거 배우지 마세요. 좋은 것만 배워, 좋은 것만. 어이구, 야, 아트로스 더럽게 잘하네. 여기서 빠지자. 우리가 저런 상대를 데리고 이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팀. 오케이, 가자. 자, 여기 가가지고다가 뭐야 이거? 죽을 뭐야 저게? 가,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죄송해요. 잠깐만, 야, 글로, 야, 이쪽으로 오면, 야, 이쪽 뒤 보지마 얘들아. 야, 그 앞만 봐, 도망가. 앞만 보라 했다. 야, 카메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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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오케이, 양쪽으로 기절 매겨주고. 오케이, 약하게 보이는 척 하면서 진심으로다가 난입. 자, 좋습니다. 이대로 쭉 따라가 주죠. 근데 사실상 우리가 미드 3차 푸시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딱 집 가가지고다가 맛있게 먹어주자 또. 야, 집탐, 집탐, 집탐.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갑시다. AD 쪽이 좀 더 잘 컸기 때문에 요걸 가주는 거예요. 상대 근데 all AD네 거의. 뭐야? 카미라. 아이고.
오, 카미라! 오! 나이스! 우리 카밀도 그래 보여줄 때가 됐지. 죽는 모습을. 나이스 이즈. 여기 뒤에 케인 있는데? 나이스 샷. 어? 블리츠야! 너 거기서 뭐해? 블리츠야, 너 거기서 뭐해? 여기서 뭐해? 이러면은 내가 이렇게 죽일 수밖에 없잖아. 블리츠야, 그렇게 귀엽게 있으면. 아! 나니 펀치! 약간 이런 식으로다가 뒤에서 강제 이니시를 봐주는 그림도 엄청 좋습니다. 세트는 이니시를 걸어주거나 아니면은 상대방 이니시 거는 거를 밀쳐주거나 둘 중에 하나 해주시면 되고, 원래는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 명 자르면은 오브젝트 컨트롤 하면 되는데, 자, 가자. 카밀이 조금 멀어가지고 그냥 템포 맞춰서 들어가면 돼요. 저렇게 혼자 있다 그럼 굳이 안 들어가도 돼. 지금 천천히 밑간 보면서 살랑살랑. 오케이, 미드 밀었고 이제 아래로 밀린 척 하면서 야, 미드 밀어야 돼. 천천히 밀자 밀자 밀자. 아, 근데 저 이거 때리면 안 돼요. 저 그럼 망자가 빠져서 느려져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빠지고, 빠지면서 이제 미니언들이 알아서 밀게. 그리고 우린 top가 이러면서 운영해야 되는데, 조이가 이걸 또 터트리면은 아이고, 강이고 뭐고 그냥 조이 엔딩이네. 근데 여러분들 그 맛은 느꼈죠, 여러분들? 도움이 될라나 모르겠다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난입의 장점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예. 아! 아, 씨! 뭐야, 이 녀석들 포기한 거 아니었어? 야, 조이 진짜 잘하긴 한다. 와, 스킬 샷 봐. 뭐 아무쪼록 요런 식으로다가 게임을 이겼습니다. 일단 딜량으로는 요렇습니다. 약간 요정도의 존재감을 조금 보여줬고, 그 다음에 시야 점수로는 요렇습니다. 어느 정도 튼튼한, 그리고 순간 딜이 좋은 약간 요런 세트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난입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이동속도와 함께 계속 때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이 챔피언을 추천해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